아빠 나 티비 나왔어.
<laughs> 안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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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자 여러분들 하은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. 여기까지 봤다면 알림 설정, 구독, 좋아요.
얘들아, 태그해도 되지?
당연하지.
태그해줘.
어.
어, 예쁘다.
그니까.
근데 이거 엄청 약해.
어.
아침이랑 올 때랑 다르다 느낌이.
우리 다른 지점 갔는데?
아, 다른 지점 갔어? 어쩐지 <laughs> 계속 저, 왜 이렇게
우리
진짜 한슬이 귀여워.
다르지?
우리 차이나타운에 있는 것 같는데?
그니까 그래서 어쩐지 아까 계속 어, 왜 이렇게 다르지? 테이블이 바뀌었나? 이지랄하고 있었어. 계속. 정말 와중에 뜯지도 못해.
아, 누가 그렇게 뜯어? 저 봐.
뚝딱이야.
이게 손톱이 괜히 있냐고.
그러니까.
오.
어때?
<laughs> 좋아요.
나 센스 있어?
당연하지.
근데 그 좀 전에 하나 더 있었는데? 아, 나 이거 다
밀렸네.
회사에서 나온?
어.
대박이다. 아니, 이런 것도 리, 리서치 안 했어?
저 이제 먹어도 돼요?
기름 이렇게 나오는 거를?
세상에. 아니, 그리고
<laughs> 너무 짜지 않을까?
어떡해, 빨리 빨리.
야, 지금 포크 있으니까 저 숟가락 주라.
다섯 시 한 거야, 이거.
아, 그래요?
응.
되게 빨리 했네. 아, 귀여워. 귀여워.
뭐 다들 지 핸드폰을 찾아.
이거 아니야?
이거 아니야?
진짜 honeydew 멜론 개맛있어.
나 멜론 좋아해.
honeydew 멜론?
와, 다
그 하면은 찍고 있어?
찍었어.
나 얼굴 스티커 붙여주면 안 돼? 예쁜 걸로?
왜? 가려달라고? 아, 오늘 일찍 잘 수 있을까, 나?
아니 오늘 일찍부터 활동해서 가능할
무화과? 음료수는? 음료수? 사진.
사진 뭐?
조질 거지.
제주거지가 뭔 소리야?
조질 거지.
내 액정 쪽팔리니까.
제대로 안 보여, 건물들에 가려가지고.
야, 근데 막 여기 저녁 되면 지하철 배차 더 막 늦어지고 그래?
어, 밤에. 진짜 맛없게 나온다.
<laughs> 진짜?
어떡하지?
진짜?
내일 뭐 한다 했지? 어어어. 뭐라고? 톨? 왜 작은 거 마셔? 아이씨. 그니까. 그니까 나 이게 너무 갖고 싶은데?
You wanna try the perfume your mom tried?
아, 근데 자꾸 보면 볼수록 너무 웃긴데 이거 키세스 아니냐?
저번에 올리브오일 뚜껑에다 먹었잖아.
레알? 난 걸어서 여기까지가 딱 이 정도인데.
섬?
성.
아, 성.
총 한 이 주 조금 넘게 있었는데 그거를 한 칠
너무 많이 왔다. 나 갈매기 개 좋아.
여기 카페 없나?
그거 있을 것 같은데?
갤러리아래. 헤이스 갤러리아. 이렇게 쓸 줄은 몰랐다.
야, 백종원 대불개우가 너무 웃긴데?
아니, 백종원 돼야 이게 좀 맛있어질 것 같아. 하나 더 가져올걸.
적은데? 두 개도?
부족한데?
그니까.
나무가 왜 이렇게
아니, 스푼 있잖아.
뭔가 이걸로 적고 싶어.
괜찮아? 안 괜찮아? 더 필요해?
<laughs> 스무 개 필요해?
소리가 아주 완전히 나가버렸어.
그니까.
원래 학교 가서 하는 게 없으니까 이게 더 재밌지 않을까?
맞아.
이번 영상 완전 술로.
소리 조질게.
이거 너무 처량해 보여.
우리? 아, 미안해. 진짜 있는 게 없어서.
아니, 그게 아니라 지금 거울 같아.
대박이야. 내 다리 밑에 히터 있거든? 개 따뜻해.
그래?
개 따뜻해.
됐다. 이 정도면 됐지 뭐.
오.
음,
그렇게만 얘기하라고. 그치, 받았다고 얘기하면 뭐.
음, 맛있다.
네.
영국에 있는데 미국 체험하기.
진짜 약간 미국에 온 느낌이야.
아니야, 맞지 않아?
어, 어, 너무 약간 추운 날 따뜻한 커피 마시면서 밤에 이제.
따뜻한 커피 테이크아웃해서 길거리 돌아다니기.